2편이에요. 뭐 어디 가라고? 아, 도서관, 도서관. 소년의 집 이미 갔다 왔죠? 두 번째 갈 곳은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이라니 벌써부터 신이 나네요. 전 도서관을 아주 좋아하고요. 저 옛날부터 책 읽기 진짜 좋아했어요. 말 너무 많았나? <coughs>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아, 이 방 진짜 춥네. 왼쪽부터 가세요. 제발 여기로. 왼쪽. 여기로 들어갈 필요는 없고. 예. 겨울봄, 겨울이와 봄, 사랑. 끝까지 가? 오케이. 아니. 아닌가? 어? 알아. 하지만 마주하지 못하고 사랑은 경주. 그래. 응, 여기 뭐가 있어. 소년 2. 소년은 책을 좋아했지만 부모님은 책을 싫어하셨다. 소년이 책을 가져올 때면 소년은 문 앞에서 모조리 불태웠고, 책을 읽는 사람은 천민보다도 못한 사람이라며 책을 읽는 것을 못하게 하셨다. 아, 불쌍해라. 나 책 아주 좋아하는데. 아, 불쌍해, 소년. 나 책 엄청 좋아하는데 책이 없으면 안 돼, 이 세상에. 그럼 나는 공부 아예 못해. 공부 꽤 잘 안 하자. 환상이란데. 환상이랜드에 오게 되면 살고 있던 현실은 기억나지 않게 된다. 하지만 다시 현실에 오게 되면 모든 것이 기억이 나고 환상이랜드의 기억도 기억이 나게 된다. 뭐라고? 어? 자연. 소년은 부모님 몰래 책을 숨겨놓았다. 하지만 부모님은 그 책을 찾으셨다. 화가 나신 부모님께서는 책을 모두 불태워버렸고 소년은 절망했다. 아, 불쌍해 정말. 이거 도대체 읽을 수 있을까? 불쌍해가지고. 응? 나도 뛰어 뛰어. 저 이거 왜 해놨냐면요, 이거 인벤 세이브. 희망. 절망에 빠진 소년은 책을 더 꼼꼼히 숨겨야 한다고 판단하여 자신의 방 편에 조그마한 방을 만들어.
책을 읽었다. 입구는 액자로 잘 막아놓아서 뒤편에 방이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티가 나지 않았다. 부모님도 그 방을 모르는 눈치였다. 그래서 소년은 희망을 가졌다. 저 진짜 잘 말하죠? 저 끝에 뭐 있는데? 저 끝에도 가봐. 형, 소년에게는 형이 한 명 있었다. 아, 왜 이렇게 봐. 소년은 친형이 아니었다. 왜냐면 소년은 입양아이이기 때문이다. 소년은 형에 대해 관심이 많으셨다. 그리고 자기들의 모든 재산을 형이 주고하고 싶으면 <coughs> 후계자로 형을 삼고 싶어서 하신다. 하지만 형의 관심이 없었다. 부모님은 형보다 동생을 똑똑해진다면 분명 후계자로 세울 수 없다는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이다. 소년은 책을 읽어 지식을 넓히는 것을 막아야만 했다. 친아들도 아닌 것이 후계자는 될 수 없지. 맞아, 그건 맞는 말이야. 장난감. 소년이 이 부잣집에 이사를 온 거는 형이 동생을 가지고 싶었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장난감 취급을 받는 것이었다. 다행히도 형은 소년에게 정말 잘 대해줬다. 주었고 그런 형을 소년은 당연히 존경해야 돼. 아, 왜 이렇게 멀어 진짜. 여러분 느리죠? 이럴 동안 좀 신속 포션 빠를게요. 신속 빠르야죠. 진짜 느려 터졌잖아요. 전 느린 거 싫어요. 가요! 다다다다다. 도서관 진짜 크다. 여러분이 너무 지루해할까봐 좀 빨리빨리 할게요. 진행 빨리빨리. 진행을 좀 빨리빨리 해야지. 지루해하면서 저기 또 글씨. 아, 좀 저는 별로. 뭐야? 돼지고기? 얌, 옷을 필요하다? 상자 찾아봐야겠네. 상자. 다들 상자 보셨어요? 저 못 봤어요. 역시 신속의 포션이 필요했어요. 신속의 포션 더 버려. 하나. 응? 상자 발견. 아닌가? 아니네.
성장! 이렇게 10분 후. 진짜 10분이나 걸렸네. 지친다 진짜. 아, 찾았다. 그리고 레버 찾았긴 했네. 아, 진짜 힘들다. 왜 이렇게 진짜 힘든 거야? 신속의 포션 하나 더 빨았는데. 왜 두 개밖에 없는지 알죠? 제가 신속 포션 더 받았어요. 그리고 이게 병이 너무 많아서 버렸죠. 이게 소녀는 정말 아, 나구나. 그 소녀는 정말 불쌍한 것 같아요. 재밌는 책을 못 읽는다. 레인 듣고 있나요? 레인? 레인? 전 여자의 집으로 돌아가는 레인을 찾아보자. 아, 진짜 그놈의 레인 어디 갔어? 아, 배고파. 나 배고픈 게 아니라 느리다. 아니, 신속이 살려줘. 안녕. <laughs> 거짓말. 가운데로 가야죠. 왜 이리 어둡지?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무서워. 여름아, 아, 뭐라고? 여름아, 또 환상 속에 빠진 거니? <coughs> 그건 그렇고 네가 방 뒤편에 서재를 만들었더구나. 우리가 모를 줄 알았니? 모조리 불태울 거야. 모조리. 모조리. 이건 책인가 그럼? 바닥이 부서진 액자가 있다. My God. 내가 현실로 왔을 땐 이미 책들은 모두 불타버렸고 나는 화가 너무 많이 났다. 난 입양한 두 분이 원망스러웠다. 진짜 원망하겠다. 우리 겨울이가 후계자가 될 수 없다면 너도 될 수 없어! 뭐라고? 겨울이 형은 이미 죽었잖아요. 여름이 그렇게 된 게 다 누구 때문인데. 애초 나는 후계자 관심도 없었어요. 그리고 전 책 좋아했을 뿐이라고요. 이제 저를 방해하지 마세요. 헬륨씨, 멈추세요. 내 손에 쥐어져 있는 칼자루와 하얗게 겁에 질린 엄마야. 손에 떨며 전화기를 떨어뜨렸다. 그리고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일까? 나 그대로 내 손에 쥐어진 칼을 내 가슴에 찔렀다. 이제 부디 행복하기를. 내 사랑은 늘 끝.
읽어보죠. 재밌게 플레이하셨나요? 이번에 환상의 랜드라는 탈출맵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쩌실지 잘 모르겠네요. 이 탈출맵의 주인공 제이는 사실 이름이 제이가 아니라 한여름이고 겨울에 봄에 나타났던 한겨울의 동생이죠. 겨울이의 봄을 플레이하지 않으셔도 플레이할 수 있으실 거예요. 겨울이 봄이 궁금하시다면 그 후속작도 플레이해보시고 다음번엔 더 재밌는 탈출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2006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뿅! 예. 질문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다음번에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출처. 파란색은 출처. 이거 읽어서 나중에 유튜브 봅시다. 2편까지 끝났고요. 또 금방 또 다른 영상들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진짜 제가 엄청 많이 올렸어요. 저는 영상을 이제부터 많이 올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시간이 토요일밖에 없어서 지금 쉬는 날에 많이, 특히 많이 엄청 많이 올리려고 노력 중이긴 합니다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죠. 예? 그럼 여러분 안녕.